날씨가 맑아도 날씨가 흐려도 어김없이 시작되는 호스피스 병원의 하루. 암과의 동행에도 삶의 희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은 우성우 환우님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나이는 만으로는 73세. 그리고 병은 대장에서 시작해서 간장까지 전이가 된 상태로 말기 상태가 되었죠. 이렇게 촬영팀 오시기 전에 올케가 먼저 왔어요. 물었죠, 올케한테. 언니, 내 성격이 온화해요? 그러니까 온화했었지요. 과거형이더라고요. 어떻게 온화했었는데요? 그러니까 가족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떠나보내면서 제가 야박해지더래요. 오빠를 떠나보내고 엄마를 떠나보내고. 그건 제가 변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자리가 제 자리가 가장의 자리가 되는 거였었어요. 그냥 오롯이 딸이기만 했다가 가족을 내가 지켜야 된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날카로워졌죠. 포용하고 이해한다기보다는 지적질을 잘하고 틀린 거를 이제 좀 차갑게 매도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살았는데, 그래도 언니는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신우가 무서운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온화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삶의 색깔이라는 생각은 저는 해본 적은 없고요. 원장님, 제가 병원을 찾아가야겠는데 요양병원을 가야 될까요? 호스피스 병원을 가야 될까요? 그랬더니 두 말도 필요 없이 호스피스 가야지. 딴 데는 가면은 그만큼 편하지 못해. 그래서 이제 결정을 했는데, 근데 들어오면서 제가 놀랬던 게, 일단 들어가면 어떻게 오셨어요? 아주 매뉴얼적이잖아요. 근데 들어오는데 환하게 웃으시는 거예요. 내 눈에는 마치 안내 거기가 해바라기가 환하게 많이 핀 것 같아요. 내 눈에는. 근데 여태까지 오면서 그 친절이 불편한 적이 없었어요. 행복했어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과자를 감춰놓고 <laughs> 먹었어요. 과자가 안 좋다 그러니까 간호사 선생님이 오더니 그걸 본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를 더 사다 주더라고요. 더 사다 주면서 많이는 먹지 마세요. 정 먹고 싶을 때 몇 개만 드세요. 그래서 나는 내가 간호사를 과자를 사다 줬으면 좋지, 간호사한테 과자를 받아 먹더니 내가 많이 훌륭한 사람인가 보다. <laughs> 근데 그때 오는 그 따뜻한 감정이 정말 행복해요. 제가 여기 와서 몸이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거짓말이라지만 저는 진짜 마음이 너무 길게 가지 말아야 식구들한테 좀 덜 미안할 텐데 그게 안 될까 봐 걱정을 하지, 일어나는 순간부터 보는 사람들을 보는 게 다 행복해요. 그건 나한테 색깔을 나는 핑크색이에요. 아주 이쁜 핑크색이에요. 내가 그 처녀 때 가장 좋아하던 그런 꽃 색깔, 그 막 피어날 때 그 연연한 그렇게 행복해요. 저는 사실은 남편을 일찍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친정에서의 생활을 이제 이어가고, 시집을 제가 늦게 가서 제 아이가 제일 어렸어요. 우리 아들 녀석이 지 바로 위에 누나가 9살인가 10살인가 차이가 져요. 근데 돈을 이제 어디서 10,000원을 얻어가지고 그걸 흔들고 들어가가지고 누나 나한테 오빠라고 부르면 10,000원 줄게. 그래서 싸대기를 <laughs> 한대 돼지게 맞고 나온 거예요. 근데 애가 너무 갑자기 이게 맞으니까 울지도 못하고 이제 어리뻥뻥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나오더니 이제 그때서 막 울더라고요. 그게 왜 우냐? 그랬더니 네가 왜 오빠가 돼야 되는데? 그랬더니 엄마가 제일 크니까, 엄마가 낳았으니까 나도 내가 제일 큰 거잖아. 근데 식구들이 그 바람에 진짜 배를 다 굴렀어요. 지금도 그 얘기를 하면 내가 언제 그러고 쑥스러워서 되게 피해요. 그런 그 사소한 일들이 평생 잊혀지지 않는 추억이고 즐거움이에요. 제일 먼저 드는 건 미안한 마음이에요. 아이를 밀어내다시피 해가지고 유학을 보낸 건 제가 강제로 보냈어요. 정말 정말 그 절벽에서 밀어내듯이. 그러고서 보내면서도 얘기를 했어요. 너한테 절대로 여유 있게 돈을 못 보낸다. 학비는 보내지만 용돈이라는 자체는 2년이다. 2년이 지나면 언어가 트일 테니까 그때는 네가 벌어서 용돈을 써라. 그러고 근데 아들이 그 말을 듣고 며칠을 고민을 하더니 갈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고 미안해요. 지금 생각. 제가 한번 호주를 갔었어요. 갔더니 세상에 신발에 구멍이 500원짜리 구멍이 난 신발을 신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두를 하나 사준다 그랬더니 깨끗하니까 그냥 신고 다니게 했더니 그러면 엄마 비싼 데 가서 막 사놓는다 그랬더니 외국인들이 많이 상주하는 학교 앞에 거기 구두방을 가더니 우리나라 시세 비슷한 걸 하나 사더라고요. 키우고 나서 생각을 해도 좋은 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미안하고 또 미안하고 감사하고 고맙죠.
아주 사소한 기억인데요. 아들이 운전을 여태까지 못 배웠어요. 그 운전을 못 배우게 된 계기가 제가 개인 택시를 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너 공부 못하는데 그래도 엄마가 1억짜리 택시는 빌려줄 테니까 택시나 배워가지고 해라 그랬더니 거기서 쇼크를 <laughs> 먹어가지고 아예 운전을 안 배운 거예요. 그래서 37이 됐는데 운전을 안 배웠다는 건 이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차는 사는 순간부터 중고차야. 그러니까 할부로 사서 네가 갖고 배워. 네가 운전을 못하니까 엄마가 사촌들한테 실려갔잖아. 그때 그 말에 이제 좀 쇼크를 먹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2주일 만인가 땄더라고요. 저는 글쎄 머리가 하얗다든가 그런 생각은 안 했고요. 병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데려가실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 길을 또 만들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울은 건 두 번째 울었어요. 내가 병을 쫓아다니면서 느끼고 바래고 그랬던 거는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디까지 왔나, 얼마나 견딜까, 이제 그런 점에서 같이 무섭다, 두렵다. 근데 두 번째 간장까지 왔다 그럴 때는 한 가지만 하셔도 데려갈 수 있잖아요. <laughs> 이제 제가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선생님들하고 얘기할 때도 제가 고쳐주세요 소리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사실을 알고 나서도 차를 가지고 몇 개월을 돌아다녔어요. 그냥 아름다운 거 조금이라도 더 보자. 내 나이에 이쁨 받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건 성실한 거밖에 없어요. 사람들한테 가능하면 좋은 사람으로 남기를 기억되길 바라죠. 저는 그렇게 아플 줄은 몰랐어요. 이게 아플 거다 하고 아픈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앉아있다가 여기 모든 장기가 다 틀어지는 거예요. 싱크대에 가서 싱크대를 자꾸 토하는데 토해지는 건 없어요. 그런 건 한 20분씩 하고 나면은 아, 죽는 게 나을지 왜 이렇게 하지? 그럼 이제 아들은 뒤에서 만지지도 못하고 그 내가 아팠던 것보다 아들을 쳐다볼 때가 더 안쓰러워요, 마음이. 잠 좀 너무 자지 말고 엄마하고 얘기 좀 하지. 아니면 호주에 있었을 때 재밌는 얘기를 해서 엄마를 좀 즐겁게 하지. 그러고 싶다가도 얼굴이 시뻘게 가지고 쫓아다니는 걸 보고 나면은 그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 녀석이 내 모습을 보느라고. 혈변도 그날이 처음이었었어요. 3년을 설사를 했어요. 아주 많이. 3년을 설사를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나도 미련한 게 동네 병원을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그러면서 다 못 고쳤는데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1년 안에 고쳐주겠다고. 1년 안에 못 고치면은 강남에 성남으로 자기가 보내줄 테니까 1년 안에 못 고치지 않는다고. 근데 고쳤어요. 근데 고치고 나서부터도 이제 변이 고르지를 못하더라고요. 어떤 때는 이제 이렇게 막 벽돌 부서진 것처럼도 나오고, 어떤 때는 설사도 나오고. 근데 아팠어야지 뭐가 좀 이 사람이 연관이 되는데 아프지를 않았어요. 큰 병원에 이제 암이라고 갔을 때 그분이 저보고 놀라는 게 이렇게 증상이 없어서 온 환자는 처음이래요. 그러니까 나는 건강하다고 믿었죠. 들어와서 이렇게 느끼는 게 내가 환자다, 저분이 간호사다가 아니라 그냥 친절한 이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지나가다가 쑥 들어와요. 그래서 내가 왜요? 그냥요. 그 그냥요라는 게 그냥이 아니거든요. 들여다 봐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게 따뜻하고 좋아요. 뭘 하려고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요. 얼마나 편한 말이에요. 아, 내가 집에서 왜 그렇게 고생을 했나라는 문제가 아까우며 이렇게 편한데 여기 들어오면서부터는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아들에 대한 그리움도 요새는 좀 덜해요. 왜냐하면 아들한테 고통을 안 준다는 생각이 들으니까 차라리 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가 노래 부르는 순간은 내 과거로 돌아가요. 저는 어디 가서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어요. 그 노래방이 그렇게 많이 번성을 할 때도 노래방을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 친정어머니가 노래를 참 잘하셨어요. 여기 오니까 노래 선생님이 그 이제 옛날 노래를 우리 위주로 다 들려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이 나이에 나 같은 이런 마음이었을까? 그래서 그 노래 속에서 엄마가 돌아와요, 저한테는. 그래서 일부러 더 부르고 엄마가 불렀던 노래는 어떻게든지 더 배우려고 그러고. 저는 어머니 목소리를 못 따라가요. 옛날에 왜 이난영이가 꾀꼬리 목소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목소리가 맑으셨어요. 목숨보다 더 귀한 사랑이건만 장살 없는 감옥인가 만날 길 없네. 이런 노래예요. 나는 내가만 용감하다고 느꼈어요. 나는 죽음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여. 나 같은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좀 잘난 척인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게 죽음이라는 그 어떤 바운더리가 무섭다 이게 아니라, 그래 우리의 일상 옆에 와 있는 손님, 그리고 돌아가시는 분을 봐도 좋은 데 가세요. 고생 덜 하시고 가셔서 참 다행이에요. 그러고 기도해드리고 그냥 아, 좋은 데 가셨을 거야. 그렇게 침울하지 않아요.
여기 지금 뜨다가 말고 조금 남은 거 있거든요. 모자를 떴는데 벌써 가져간다 그런 사람이 있어서 팔아도 먹고 주기도 하고 그래요. 뜨개질은 이제 그 뜨는 것도 재밌지만 그 모양이 됐을 때 누구를 주면 좋을까? 맞춤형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아, 이건 누구를 주면 참 좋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받지도 않았는데 내가 즐거워요. 제가 그림을 학교 때 사실은 엄청 좋아했어요. 제가 그린다는 그림은 뭐 사실화라든가 뭐 생활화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카드 같은데 그 이제 그림이 나오잖아요. 뭐 오늘만 행복하세요. 그런 게 나오면 그게 이제 그림 같은 게 있으면 그걸 그대로 그려요. 그게 지금도 여기 친구가 저한테 이제 그 오늘만 행복하세요 그러면서 보냈는데 이렇게 그린 걸 보여줬더니 너한테 이런 기술이 있었니? 그러면서 웃더라고요. 간호사 선생님이 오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제는 파스텔도 살 수 있고 유화도 살고 수채화도 다 살 수 있는데 못하게 된 거죠. 아우, 그게 참 아쉬운 분이 있어요. 제가 여기 처음에 들어왔는데 저하고 동갑내기인데 말도 잘하고 나보다 더 건강하더라고요. 그분 보고 나하고 1호실로 같이 이사 갈래? 그랬더니 마음대로 해라. 네 좋다면 나 좋지 뭐. 진주분이셨어요. 이제 같이 와서 누워있는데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픈 사람을 보고 있으면 나도 더 아파지고 조금 덜 아픈 사람이 있으면 덜 아파지는데 그 사람은 나하고 거의 맞더라고요. 그래서 들어놓있다. 좀 걷자 그럼. 그래서 이제 뒤에서 엉덩이를 툭툭 치면서 따라다니고 그래서 가슴이 지금 아픈 게 그 사람이 그러고 나서 20일 만에 돌아갔어요. 너무 쉽게. 죽기 전에 그러더라고요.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먹고 싶다 그러는데 요즘도 가끔 생각하면 아유, 시원한 아이스 커피 왼수 내가 왼수. 우리가 이제 신부님을 좋아도 하지만 어려워도 해요. 그래서 이제 가까이 잘 안 하고 그러는데 그날은 신부님이 오셔서 제 머리도 만져주시고 그 말 끝에 제가 느낀 거는 왜 이렇게 죽을 때가 되면 안 나오던 냉담 환자들이 병자성사를 한번 받겠다고 이제 그러는 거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그래서 오시더니 반가워하시면서 맨날 나오던 환자네? 그 냉담 환자였다가 온 게 아니라 저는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까지는 다녔어요. 아, 그날 신부님을 보니까 세상에 문이 다 열렸는데 뭐가 안 좋겠어요. <laughs> 며칠 전에 제가 거의 혼수 상태로다가 열이 났어요. 깼다가 또 기절을 했다 이제 그런 상태인데 계속 눈을 뜨면 제 옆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마를 짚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머리 똑바로 해주고 주무시라고 그러면서 나갈 때 가족 같은 느낌을 가지고 거기다 또 의료적인 시스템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완전히 비무장지대에 들어와 있는 거죠. <laughs> 건강한 엄마요. 그리고 일 잘하는 엄마요. 그리고 항상 웃었던 엄마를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픈 건 절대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밭에 나가서 그 꽃치마에 꽃바지 입고 의자에 엉덩이에다 붙이고 다니는 의자 있잖아요. 동그란 거. 그거 달고 정신없이 오리구르고 걸어 다니는 엄마, 그런 것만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살아왔던 대로만 살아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게 너무 이쁘게 잘 살아서, 그리고 엄마를 생각할 때는 즐거웠던 엄마, 쾌활했던 엄마, 지금같이만 살아준다면 그 이상 더 안 바래요. 진짜 나는 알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바깥에서 고생하고 환자분들 힘들고 환자 가족들 힘들고 그러지 말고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걸 알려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양원 안 가봤고 요양병원도 안 가봤는데요. 들어와서도 느낀 게 거기 안 가길 잘했다예요. 그리고 죽음이라는 게 꼭 무서운 것만도 아니라는 것도 느끼고 갈 수 있어서 더 좋고요. 전 하고 싶은 말 잘했고 다 했고 즐거웠어요. 진실만을 얘기하고 제 얘기를 제대로 다 들어주셔서 즐거웠어요.
어릴 때는 못 느꼈던 건데 나중에 이제 제가 조금 사회생활도 하고 나이도 어느 정도 먹으면서 엄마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그러니까 학창 시절에 되게 엄격하셨었어요. 엄격하셨는데 그게 되게 저를 올바르게 클 수 있게 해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 만약에 저라면 그렇게 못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그렇게 싫었는데 방학만 되면 엄마가 저를 데리고 이렇게 막 여행 다니려고 하고, 근데 이제 그때는 아무래도 방학 되면 이제 친구들이랑 더 놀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다 하나의 추억이고 되게 좋은 뭐라 이제 영향을 받았다 그래야 되나?
지금까지 엄마가 잘 버텨서 다행이고 6개월 뒤에 내가 이제 바로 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가서도 내가 뭐 전화나 영상통화 이런 거는 자주 하겠지만 먹는 거 좀 잘 챙겨 먹고 또 먹고 싶다고 아무거나 너무 또 이렇게 배탈나게 먹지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운전연수 내일 6시에 오실 건가요?
제가 어저께 나갔다가 <laughs> 자신감이 떨어져서 한 2, 3일 정도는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려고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안전한 <laughs> 운전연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고맙고 항상 다음 생에도 꼭 내 엄마로 태어나줬으면 좋겠습니다. 네.